Secure the area. Keep the bombs protected. Time for some serious protection. Be advised. Op 4 has found a bomb. 10 seconds to insertion. Down to 5 seconds. Op 4 has located a bomb. On, uh... Op 4 has located a bomb. 다안 맞고 나간거지 쟤 지금 그래도 강화는 꼬박꼬박 하던가 어 씨발 글비네 어우 <놀람> 귀엽네 아이 글빛이 돼지 썸바 들어오면은 씨. 잠길 느낌. 근데 여기 트랩 있어서 방패하고 썸바 네, 네. 진입한 것 같다 썸바 진입했다. 소리 나. 불바도 들어갔다. 우리 팀 친구 소린가 불바는 일단 리진 우리 팀. 우리 위안 하나 있다. 휘진 거 같은데. 아니가 쟤인가? 99,000. 9 9이에요다 99,000. 99,000. 99,000. 99,000. 99,000. 9 9에0 0 9 두개 밖에 있으니까 죽 하나. 내 위에 사지 마 제발. 부탁할게. 두번 썼는데 하나 남았는데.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 부상 하나. 어디야 어디야? 창밖에 죽었어 거기. 필즈 필. 어이 저거 봐. p eliminated. 빙색측치지 마라. <laughs> 여기 진짜 <심지어 웃음> 다운이었네. 저거 아, 어, 얘가 밟았어. 문반도죠 네? 아니, 나는 제가 이제 핸드폰을 오. 내리고 있는...